반갑습니다. 오늘 양재 염곡 사거리 채널에서 인사드리게 된 리포터 민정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리포터와 함께하는 핫플 체험 양재 시민의 숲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방송인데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곳저곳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숨은 핫플들을 곳곳이 탐방하면서 저와 함께 여행을 한번 이렇게 떠나보려고 하는데, 사실 양재 시민의 숲역 그리고 양재 꽃시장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듣기만 많이 들었지 사실 진짜 방문해 본 적은 없거든요. 진짜 저 핫플 많이 찾아다니는 MZ인데 소문으로 듣기로는 우리 양재 시민의 숲역 여기 그리고 염곡 사거리에 숨은 맛집들 그리고 핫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정말 숨은 맛집들, 숨은 핫플들 정말 많은지 함께 떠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양재 시민의 숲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내려서 이제 4번, 5번 출구 쪽에 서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딱 보시면 4번 출구 AT센터 그리고 양재 꽃시장 그리고 5번 출구 윤봉길 의사 기념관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4번 출구, 5번 출구 쪽으로 이제 쭉 오시면 되는데 저는 처음에 나와서 이 4번 출구 바깥으로 나갔었어요. 이렇게 쭉 올라가야 되나 하고 올라갔는데 알고 봤더니 AT센터 지하로 이어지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밖으로 나가시지 말고 좀 AT센터 구경도 하시면서 지하 통해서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AT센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박람회들이 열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양재 꽃시장도 근처도 있고 실제로 지금 지나다니시는 분들 보면 꽃을 한 움큼 들고 가시는 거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양재 꽃시장도 꼭 도매 분들 아니시라도 저도 저희 언니가 꽃을 너무 좋아해서 소매로도 조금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번 연말에 조금 꽃다발 같은 거 선물 실제로 하고 싶다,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신 분들도 방문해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T센터 쪽으로 쭉 걸어 들어가 볼 텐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2023 대한민국 식품대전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농수산 박람회가 많이 열리는 곳이 바로 저희 AT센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농업과 푸드테크 상생의 길 이렇게 보이시죠? 현재 지금 11월 17일 지금은 끝난 박람회인데 이제 AT센터에서 다양한 박람회들이 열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시고 이렇게 5번 출구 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지하로 이어지는 길이 있습니다. 5층에는요 웨딩홀도 있고요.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요 AT센터가 아무래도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곳이다 보니까
AT 센터는 오래됐고 스튜디오.
아, 네. 여기 보시면 정말 깜짝 놀랐던 시설이 AT 스튜디오예요. 진짜 시설이 너무 좋거든요. 라이브 스튜디오도 있고요.
정정해주세요. AT 센터는 엄청 오래된 거고요.
아, 네.
AT 스튜디오가 얼마 전에 만들었어요.
아, AT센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AT센터는 오래됐어요. 오래되었지만 여기 지하에 있는 AT 스튜디오는 얼마 전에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양한 농수산물 관련 사업하시는 분들, 소상공인 분들에게 라이브 지원이라든지 스튜디오 지원이라든지 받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나라 농업의 역사 보이시죠? <laughs> 석기시대부터 우리나라의 농업 문화가 어떻게 발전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확인해 주실 수 있듯이 다양한 농수산물 판매하시는 우리 소상공인 분들이 지원받으실 수 있는 AT 스튜디오가 AT센터 지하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스튜디오도 제가 살짝 봤는데 시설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런 걸 몰랐을까? 정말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스튜디오도 너무 깔끔하죠. 확실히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정말 깔끔합니다. 한번 몰래 살짝 들여다보면 조명 같은 시설이나 깔끔한 백 월도 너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지하에서는 AT 스튜디오라고 다양한 소상공인분들이 라이브나 방송 촬영, 상품 촬영 지원받으실 수 있는 스튜디오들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나라 식품 그리고 농업 관련한 영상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AT센터 지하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AT센터가 생긴 지 오래되었다고 했는데 시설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양재 시민의 숲역 오셨을 때 바깥으로 바로 나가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지하 통해서 AT 스튜디오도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어진 문을 통해서 쭉 들어가 보면 지하에는 웨딩홀 식당이 있어요. 이렇게 정말 넓은 공간이어서 웨딩홀 식당도 있고 또 앞에 보이시는 표지판 보시면 AT센터 로비 그리고 양재 꽃시장을 가리키는 표지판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양재 꽃시장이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양재 꽃시장 말로만 들어봤지 한 번도 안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살짝 설레기도 하고 <laughs> 궁금하기도 합니다.
말로만 들어봤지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아니요. <laughs> 말로만 들어봤지 한 번도 안 가봐서 <laughs> 조금 설레기도 합니다. 지하에는 뭐 식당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편의점이나 문구점도 있고 카페테리아도 있네요.
그래서 약속 잡으실 때 조금 시간 남았다 하시는 분들 혹은 밥 뭐 먹어야 될지 간단하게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AT센터 지하 오셔서 조금 식사하시거나 아니면 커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카페, 한의사
여기 이렇게 식당가나 카페뿐만 아니라 다양한 피부과들 그리고 병원 시설들도 있으니까 정말 AT센터 오시면 뭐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한 번에 모두 해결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로비로 올라가 볼 텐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오면서 살짝 봤는데 오늘도 박람회를 하나 하고 있더라고요. 전시회인가요? 전시회를 하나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크리스마스 트리 너무 예쁘다. <laughs> 짠짠. 저쪽에 보이시면 네. <laughs> 너무 예쁘네요. 여기 가실 필요 없어요. 우리 더현대백화점 <laughs> 가서 크리스마스 트리 사진 찍지 마시고 양재 AT센터 오셔서 너무 예쁜 트리랑 사진 찍으시면 좋겠고요. 저쪽에 지금 1층 1홀인가요? 1홀에 대한민국 사진 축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박람회들이 함께하고 있는 AT센터고요. 짠짠. 어떤 사진 축전인지.
이런 행사하는 거 말씀드리고 이제 우리는 나가서 이제 꽃시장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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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박람회들 열리고 있고 현재는 대한민국 사진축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진축전 열리고 다양한 박람회들 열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AT센터 네.
이번 주 일요일까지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방송 보신 분 중에서 사진 관심 있는 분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제 12월 10일 이번 주 일요일까지 열리고 있으니까 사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방문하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주말에 오셔도 돼요.
저희는 이제 AT센터 밖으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저도 양재 시민의 숲을 처음 와보는 거라 어떠한 맛집들이 있을지 또 어떠한 감성 카페들 또 핫플들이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 방송 나오나 봐. 채팅 나오네.
아, 그렇네요.
여기 보면 라이브.
네. 아, 우리 성현리님이, 수영리님이고, 이수영님이구나. 아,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AT센터 통해서 가면 꽃시장이 나온다고 하네요. 저희는
지금 방송 보시는 첫 방인데 벌써 이렇게 시청자가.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수영님. 저희는 이제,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핫플을 체험할 맛이 나네요. 바람이 좀 많이 불지만.
여기가 지금 평일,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네.
금요일날 이 시간인데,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이따가 한 12시 정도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때 이제 이 금요일 페어 보시는 분, 그리고 여기가 저기 보면은 저게 이제 현대기아 본사거든요.
네. 아, 현대기아 본사가 앞에 보이죠?
아, 그렇죠. 저기에서 사람들이 쫙 쏟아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꽉 채우고요.
네. 네. 아. 네.
주말에 특히 많더라고요.
네.
저는 사전 답사 때문에 오니까 주말에 보면은 이제 양재 시민의 숲, 거기에도 이제 겨울이라 그렇지만 날씨 따뜻할 때는 거기 가족 나들이들 되게 데이트 코스로도 좋고, 뭐 꽃시장은 사계절 상관없이 주말에 많이 찾으시는 곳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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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제 지금 저희가 금요일 오전 지금 11시쯤 됐나요? 10시 반쯤 돼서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주말 같은 경우 그리고 평일 한 점심시간쯤 되면 사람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쪽에 보이시는 이제 현대 본사인가요, 저기가?
현대 기아.
아, 현대 기아.
네. 저기 보면 왼쪽은 현대, 오른쪽 기아 있죠.
네. 아, 저기 현대 기아 건물 보이시죠? 저쪽이 이제 염곡 사거리라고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제 화훼 공판장, 이제 꽃시장 가는 길이 이렇게 지도에 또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꽃시장 가는,
쭈쭈쭈. 이쪽은 뭐죠?
이게 이제 꽃시장인데, 제가 봤었을 때는 저기는 이제 일반인들이 가는 꽃시장이고, 여기는 이제 공판장이라서 꽃이 이제 들어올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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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판장. 네.
직접 하고 그럼 여기서 이제 손질을 하고 저쪽 이제 꽃시장 하는 대로 보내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보이시는 이 건물은 공판장이라고 해서 이제 꽃이 막 들어오면 이제 그 꽃을 나누고 뭐 경매도 하고 해서 왼쪽에 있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판매하실 수 있게 이렇게 왼쪽에 꽃시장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오늘 꽃시장도 들어가나요?
우리나라 꽃시장이 유명한 데가 어디 어디예요?
네. 양재 밖에 몰라요.
처음 와봤다면서요?
양재 꽃시장.
처음 아마 안 와봤다면서요?
네, 들어만 봤어요. 양재 꽃시장.
안 와봤는데 양재 꽃시장이 유명하다라는 건 들어봤어요?
네. 네.
맞아요. 양재 꽃시장이 우리나라 이제 수도권 서울에 있는 꽃시장에서는 제일 크고 규모 있는 데고, 그 다음이 여기서 이제 가까운 고속터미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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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터미널.
그러니까 고속터미널이고, 그 다음에가 이제 남대문.
네. 남대문.
남대문에도 이제 꽃시장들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곳곳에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꽃들이 많지요.
네. 네.
규모가 크니까 다양한 그곳은 바로 여기 양재 꽃시장입니다.
네, 그쵸. 맞습니다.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유명하고 큰 양재 꽃시장에 지금 나와봤는데 아마 저처럼 양재 꽃시장, 양재 꽃시장 들어보신 분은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번 주말에 오셔서 크리스마스 트리 준비하러 여기 오셔야겠네.
<gasps> 너무 좋겠다. 진짜로. 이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는데 꽃시장 오셔서 예쁜 트리 그리고 다양한 꾸미는 요 오너먼트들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더 늦기 전에
제가 알기로는 여기 꽃시장에서 트리 재료들도 같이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이번 주말 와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차 조심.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돼 있고, 아, 여기 이제 겨울이니까 이렇게 이제 비닐하우스처럼 꽃들 따뜻하라고 추울까봐 지금 다 이렇게 비닐하우스처럼 보온 처리를 다 해놨네요.
네. 네. 아. 네. 아, 이렇게 따뜻하게.
여기 하얀 거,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가면, 오, 이렇게 돼 있네.
네. <gasps> 오, 대박.
아, 안에가 있고, 안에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gasps> 꽃시장 구경을 드디어 와보네요. 어머!
오.
너무 예쁘다, 요거. <laughs> 트리 놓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렇게, 네, 요런 나무 구매하셔서 놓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아, 월동댐. 얘는 추운 데서 견딘대. 구상나무. 귀엽네요.
<gasps> 아니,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 파티예요.
오, 이렇게 돼 있구나.
<gasps> 너무 예쁘다.
따뜻해. 더워.
따뜻하고, 와, 들어오는 순간 꽃향기가 엄청나네요. 이거 뭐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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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포니세티아? 와, 요거 너무 예쁘고 조금 조그만한 사이즈는 크리스마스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포니세티아. 안시티움.
어머, 귤나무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로 꽃시장 그 쇼스님, 저기 리포터님하고 똑같을 것 같아.
네. 와. 네.
양재 꽃시장을 못 들어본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그쵸. 못 들어본 사람은 없어도.
그쵸? 근데 이렇게 들어와서 <laughs> 구경하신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아.
그쵸. 맞아요. 저도 도저히 상상이 안 갔는데 주말 딱 들어오니까
주말날이 꼭 오세요. 네, 남친하고 데이트하러 오세요.
데이트하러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일단 실내여서 따뜻해요. 그리고 이렇게 푸릇푸릇한 거 보면 또 기분 좋아지잖아요.
그럼
내 사랑하는 아이들이랑 또 네.
양재 시민의 숲이 봄, 여름에는 파릇파릇하고 하니까 너무나 좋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양재 시민의 숲 갔다가 AT센터에서 페어 한번 구경하고 와서 우리 꽃들, 우리 집안에 놓을 꽃들 쫙 몇 개 사갔다가 이제 우리가 이따 좀 갈 때 핫플, 이 곳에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맛집들이 또 은근히, 예, 숨겨져 있는 맛집들이 많습니다.
구경하고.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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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너무 좋네요.
예, 그거를 우리 리포터님이 그 시청자분들이 구미가 당기게 보고 싶게끔.
진짜. 네. <laughs> 좋습니다. 이번 주말 여러분들 뭐 하실 건가요? 제가 데이트 코스 그냥 딱 정해 드릴게요. 일단은 양재 시민의 숲역 내리세요. 그래서 밥 먹으세요. <laughs> 밥 먼저 먹어.
밥을 먼저 먹어요?
일단은 아침에 오셔야 돼서 아침에 간단히 먹어.
간단히, 간단히 먹어.
간단히 먹고 페어 구경하세요. 박람회 하나 딱 구경하시고 이번 주 주말엔 사진전 열리니까 예쁜 사진들, 감성적인 사진들 보시면서 기분 좋게 또 하시고 딱 바로 이어져 있거든요. 저희가 직접 걸어서 와봤잖아요. 딱 나와서 걸어서 한 1, 2분 정도 오시면 헉, 너무 예쁘다.
와, 우와.
이렇게 예쁜 풍경들 보실 수 있는 꽃시장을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아니라 완전 레드가 보이네.
너무 예쁘다 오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꽃도 보고 또 양재 시민의 숲 가셔서 요즘 날씨가 겨울이지만 따뜻하니까 산책도 한번 하시고, 아, 많이 걸었다, 이제 배고프다 하시면 이제 숨은 맛집들을 찾아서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는데 요거 구매하시고 요거 집에 이것만 놓으셔도 트리 놓기 부담스러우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요런 조그마한 미니 화분 하나 딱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방송 마무리 멘트 해주시고 우리는 마쳤죠?
네.
잠시 후에.
네. 아, 네. 이렇게 여러분 AT센터 그리고 살짝 살펴봤고요. 그리고 양재 꽃시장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나오자마자 정말 어디 외부에 나가지 않고 이 완벽한 데이트 코스를 즐길 수 있는 양재 시민의 숲역이었고요. 저희는 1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조금 있다가 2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리포터 민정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됐나요?
잠깐만.
네.
라이브 쓰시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사고 싶다. 네. 네.